자, 얘들아, 여기 지금 설명이 지금 길게 있는데 내가 설명을 지금 가려놨어요. 그림을 좀 크게 보려고. 지금 문제에서 묻기를 이 AD의 길이가, 아니, 여기 AD죠. 요 길이가 요 길이보다 6cm가 길대. 뭐 그렇다 칩시다. 그리고 나서 이게 3등분점이야. P1, P2, Q1, Q2가 다 둘 다 3등분점이에요. 그쵸? 각 변을. 이렇게 해서 그림을 이렇게 잘라서 S2라는 그래프를, 아, 그래프가 아니라 면적을 이렇게 표현을 하고 S1은 이렇게 표현이 된답니다. 그쵸? 됩니까? 자, 이렇게 됐을 때 지금 이 길이가 안 정해져 있죠? AB의 길이가. 지금 문제에서 변 AB의 길이의 최대와 최소값을 살펴보시오. 주인공이 누구야? 이거죠.
네.
난 주인공이 이거기 때문에 얘를 X로 잡겠다 이거예요. 주인공이라서. 됩니까?
네.
돼요.
네.
이게 지금 X 주인공이고 그럼 이 길이를 뭘로 표현할 수 있어요? X 플러스 6으로 표현할 수가 있죠. 그럼 이렇게 잡아놓고 문제 조건이 S1 빼기 S2가 여기다 적자. S1 빼기 S2가 뭐가 나오게? 9랑 24 사이? 9랑 24 사이가 나오게끔 잡아봐 라는 거죠. 야, 그럼 내가 이 식이 꼭 필요하지 않겠냐? 요 식을 한번 적어봅시다. 우리 S1의 넓이는 아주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밑변이, 그러니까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이거 아니야?
네.
되죠? 얘는 어떻게 구하지? S2의 넓이는 어떻게 구하냐면 이렇게 합시다.
3분의 x 3 해가지고
얘들아, 이거 이렇게 할게요. 요 큰 삼각형에서 요 작은 삼각형을 제거할게. 콜? 그리고 난 사실은 나라면 이렇게 안 푸는 게, 얘들아, 니들 요 삼각형하고, 그래, 내 방식으로 하자. 요 큰 삼각형하고 요 작은 삼각형하고 길이비가 1대 2인 거 보여요?
네.
그럼 넓이비는 1대 4인 거 보입니까? 맞아? 그럼 이 넓이에 4배 하면 이 넓이가 되는 거죠?
네.
그러면 이 넓이를 3배 하면 이거 되는 거 아니야? 콜?
네.
이거 이해돼요? 난 그냥 이 넓이 3배에서 이 값을 구하겠다라는 겁니다. 콜? 됩니까? 자, 그런데 내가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이 길이는 이 길이를 지금 3분의 1 해놓은 거죠. 그럼 난 봐봐. 2분의 1 곱하기 얘를 밑변으로 바라보면 3분의 1 곱하기 x 플러스 6이라고 적으면 되고요. 그리고 얘를 높이로 바라보면 이거 3분의 x 아니에요 지금? 그렇죠? 그러면 3분의 1 x 이렇게 적으면 되겠죠? 내가 방금 적은 게 뭐야? 요 넓이지. 그럼 이거 3배 하면 요게 나온다며. 요 사각형의 넓이가.
네.
아까 내가 한 말 이해했죠? 그럼 이거 앞 뒤에다가 3만 곱하면 S2다라는 거죠.
됩니까? 되죠? 요거 계산 생략해야 되겠네.
안 돼요.
계산 생략하지 말라고? 자, 그러면 일단 요놈 지워지고요. 야, 이거 아무리 쳐다봐도 지금 S1 빼기 S2 할 건데 이게 똑같이 생겼는데, 이만큼이? 이 2분의 1도 똑같이 생겼는데?
네.
그죠? 그럼 S1 빼기 S2를 하면은 공통인수가 2분의 1의 x의 x 플러스 6이 그대로 묶이고 이거 빼기 이걸 하면은 그냥 나머지 놈 1 빼기 3분의 1 이렇게 묶이는 거 아니니? 되죠? 그럼 얘가 얼마예요? 3분의 2죠? 그럼 이거 약분되면서 아, 3분의 1 x의 x 플러스 6이 얘의 정체구나가 밝혀진 거예요. 3분의 1 x의 x 플러스 6이구나가 밝혀진 거죠? 이렇게 식이 되지요? 맞아요? 나 이거 풀면 정답이죠? 이거 푸는 건 솔직히 내가 니들한테 시켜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양변에 3을 곱하면 이거 27 되죠? 여기 3 곱하면 뭐 돼요? 72 됩니까? 이렇게 잡아주면 되죠? 여기는 x제곱에 플러스 6x 잡아주면 될 거 아니야? 됩니까? 그럼 이거 내가 두 문제 풀면 되는 거 아니야? 한 문제, 두 문제. 2차 부등식 두 문제만 풀어주면 정답이 나오겠죠? 이거 계산 얼마 안 걸리니까 이거만 빨리 합시다. 자, 그러면 계산하면은 왼쪽 놈을 먼저 풀어볼게요. x제곱에 플러스 6x에 마이너스 27이 0 이상이다. 그러면 3, 9, 27이니까 마이너스가 어디 붙어요? 여기 붙죠? 그러면 x가 3이랑 마구가 지금 잡히는데 지금 가장자리니까 여기 색칠해주고 바깥쪽으로 잡아주면 되겠죠? 콜? 됩니까? 내가 앞에 놈 문제 푼 거예요, 지금. 그 다음엔 뒤에 놈 얘를 풀어볼게요. 얘를 풀어보면 x제곱에 플러스 6x에 마이너스 72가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8, 9, 72, 아니, 72 뭐 하면 8, 9, 72 말고 뭐 했니? 6 나오게끔. 12, 6 콜. 12, 6. 마이너스 어디 붙여요? 여기다 붙이면 되죠? 그럼 지금 이거 사이값인 거 보이죠? 맞아요? 그러면 포인트가 되는 지점은 6하고 마 12가 될 것이고 여기 역시 이렇게 걸리면서 사이값 이렇게 만들어지죠, 식이?
네.
맞아요? 그럼 난 뭐 하면 돼요? 얘와 얘를 동시에 만족시키는. 그럼 얘를 여기다 같이 그려보면 얘가 여기가 마구가 되고 이렇게 그림이 이렇게 되면서 여기는 3, 여기는 3이 되고 이렇게 그림이 섞이면서 겹치는 부분은 여기랑 여기가 나온다라는 거죠.
네.
그렇죠? 그럼 문제에서 묻기를 내가 지금 AB 길이를 구하는 중이죠. 그걸 X로 잡았지. X의 범위가 이렇게 나온 거지. 그럼 X는 음수일 수가 있냐? 길이가 음수일 수가 있어? 개소리지. 이 개소리 이거. 그죠? 따라서 X의 범위는 3부터 6 사이다. 최대값은 6이고 최소값은 3이다라는 거예요.
더 아래요.
됩니까? 더하면 정답이 9가 나오죠? 아, 9가 정답이에요. 여기까지 합시다.